안녕하세요, 부남입니다. 오늘은 아반떼 CN7 차량을 리뷰해 볼 건데요. 차주분이 만 20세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촬영 한번 부탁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혹시 차량 리뷰 한번 할 건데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밖에 나와서 리뷰 한번 같이 해줄 수 있을까요?
아, 예, 하시죠.
아, 예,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혹시 만 20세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예.
혹시 아반떼 CN7 차량을 운행하시면서 뭐 유지비에 대한 부담이 있으시거나 뭐 그런 건 없으신가요?
네. 유지비에 대한 딱히 큰 부담은 없는데, 요즘 들어가지고 이제 차가 조금씩 말썽을 일으키다 보니까,
네. 아, 차량이 뭐 고장이 나시는 건가요?
예, 뭐, 예, 몇 개가 살짝 이제 고장이 나더라고요, 보니까.
각종 뭐 레이스를 한다든지 뭐 그래서 고장을 나시는 건 아니시고, 아, 그런 건 아니시고요.
아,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예,
네. 사장님 혹시 차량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릴 건데요.
예,
이게 보통은 요즘 나오는 차들은 LED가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 전구가.
예.
근데 여기는 왜 주황 색깔 다마 전구가 들어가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그거는 이제 2등급에서 옵션 넣으면 LED로 들어가는 옵션이 있는데, 그거를 제가 그냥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안 넣었거든요.
네네.
네, 근데 참 후회하고 있습니다. 기왕 풀옵션 살 걸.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옵션을 추가를 안 하셔서 다마 전구가 들어갔다는 말씀이시고, 그렇게 되면은 휠도 마찬가지로 깡통 휠이 들어간 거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죠.
혹시 여기 휠에 라카 도색으로 이제 검정 색깔을 도색하신다거나 아니면 휠을 변경하실 생각은 없으신 건가요?
휠을 바꾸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휠을 막 검정 색깔 라카 같은 거로 도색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도 어느 정도 라카 도색을 한다면은 차에 대한 짜세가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이제.
짜세라기보다는 이제 약간 전연령 렌트카 감성 같은 그런 느낌만 날 것 같습니다.
혹시 차량 뽑은 지 얼마나 되셨나요?
차를 뽑은 지는 이제 1년하고 몇 달 좀 더 했습니다.
1년하고 몇 달이 더 됐지만은 아직까지 신차라는 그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아직 스티커를 떼지 않으셨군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게 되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옵션이 들어가지 않아서 가운데 라이트가 안 나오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럼 혹시 이것도 뒤에 뭐 다마가 나온다거나 그런 건 있나요?
이것도 이제 뭐 방금 말했던 그 앞에 라이트 LED 들어간 옵션처럼 그것도 묶여 있어가지고 LED로 들어간 옵션이 있는데,
네네. 아, 가운데 LED가 들어가는 게 이것도 빠졌다 그 말씀이신 거죠?
예, 그것도 이제 그 옵션 추가 안 해가지고
근데 제가 신기한 게 하나 봤는데 여기 뭐 제대로 많이 보이진 않지만 여기 안에 라이트 뭐라 해야 되죠? 위에 전등이 원래 여기도 주황색이 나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예, 원래 그게 맞는데, 예, 그건 너무 가혹 떨어져가지고 제가 차를 나오자마자 바로 바꿨어요, LED.
예. 네네. 차량의 마력 상승을 위해서 이제 흰색 LED로 변경을 하셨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여기 차량 뒤에 보면은 여기 에어백 어쩌고저쩌고 적혀 있는데 혹시 뒷유리에도 에어백이 터지시나요?
예, 예. 아, 그런 건 없고요. 그냥 스티커 하나 받았는데 붙일 데가 마땅히 없어가지고 그냥 느낌이라도 내려고 거기다 붙여놨습니다.
아, 이제 살짝 뒷방을 박으면 뒤에서도 에어백이 터져달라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아, 예, 그렇습니다.
사장님 혹시 실내 촬영 한 번만 해도 괜찮을까요?
아, 예, 하십시오.
아반떼는 예, 뭐 보통 여기 옵션이 괜찮은데 들어가면 여기 ambient도 들어가 있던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옵션이 조금 빠져서 ambient가 안 나오는 건가요?
예. 예, 그것도 이제 계기판 옵션에 추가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넣어가지고, 예, 지금 ambient도 안 들어가 있고 저 계기판도 보시다시피 저렇게 아날로그 바늘 계기판이 딱 들어가 있거든요.
혹시 ambient는 싸제로 하실 예정은 없으신가요?
저는 싸제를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한다면 순정으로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근데 아까 전에도 뒤에도 LED로 바꾸셨잖아요.
예, 예.
안에도 이게 원래는 주황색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도 LED가 들어가 있네요.
예, 그것도 이제 뒤에 번호판도 바꾸면서 다 같이 이제 바꿨습니다. 이제 보면은 여기도 보면 열면은 이렇게 원래 이것도 노란불이 나오는데 이것도 다 같이 이제 패키지로 해가지고.
와, 그쪽 안까지 이제 LED로 변경을 하셨구나.
예, 맞습니다.
혹시 이거 전부 다 변경하시는데 가격은 얼마 정도 들었나요?
한 2만원 가량 이렇게 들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장님 뒤쪽에 보시니까, 예, 뭐, 다른 거는 없고, 이제 여기 뒤에 물티슈가 두 개가 있으신데, 혹시 차량에서 무엇을 하신다거나 그런 건 아니신지.
예. 아, 저는 그럴 여자가 없기 때문에, 예,
제가 뭐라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여자라고는 사장님께서, 예, 일단은, <clears throat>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예, 사장님.
예.
그래도 뒷자리에 엉따가 존재하네요, 이 차량에도.
예, 참, 이 넣어야 될 옵션은 안 넣고 그런 옵션을 넣고 있으니.
그래도 아반떼의 뒷좌석에 엉따 시스템이 2단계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게 일단은 저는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저희가 운전석을 한번 가볼 건데요. 혹시 휘발유 차량이신가요?
예, 맞습니다.
그럼 혹시 이게 CC가 몇 cc 정도 되나요?
1600cc입니다.
1600cc요?
예, 예.
예, 뭐 이거는 예, 기본적인 장치는 다 들어가 있고, 예, 오토, 이걸 뭐라 그러죠? 오토 사이드 미러라고 하네?
예, 사이드미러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
예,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예.
예.
시트 조절은, 예, 이거 아날로그식으로다가 이제 그냥 탁탁탁 소리 나는 그 뭐라 그러죠? 예.
수동식 시트라고.
예, 수동식 시트라 그러죠. 예. 사장님 마스크가 굉장히 많으신데 혹시 뭐 방역회사라던가 그런 거 다니시는 건 아니시죠?
예. 이게 제가 참 위생을 중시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아, 위생을 중시하시는 일을 하고 계신다.
예, 예, 예.
그래도 사장님 보시니까 여기 안에 이제 뭐 커피를 좋아하시나 이제 하셨는데 쓰레기가 있네요. 예.
예, 이제 그 커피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커피를 마시고 이제 그 플라스틱 컵 남은 거를 쓰레기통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뭐 이제 차량을 과시하기 위해서 뭐 드라이브 스루라던가 그런 걸 자주 이용하시나요?
예, 뭐 드라이브 스루도 이제 가다가 보면은 자주 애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방향제가 제가 알기로는 좀 비싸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또 떨어지네요. 예, 그렇죠.
이거 자석으로 붙이는 거예요.
저가 또 고장낸 줄 알았네요. 제가 K8 리뷰하다가 그 한번 머리를 떨어뜨린 적이 있거든요.
예. 아, 예.
예. 그럼 이거는 뭔가요, 사장님?
그거는 휴대폰 거치대 자석으로 붙이는 건데 저는 딱히 쓸 일이 없습니다.
예. 아, 이게 휴대폰을 딱 하면은 살짝 맥세이프처럼 이제 딱 붙는 그런 느낌인가요?
아, 예, 예, 그죠, 그죠.
아, 이게 그 말씀드렸던 이게 옵션을 안 넣으면 이게 바늘 계기판이라는 게 이게 뭐라 해야죠?
예,
디스플레이가 아닌 이게 바늘 계기판이 들어간다는 게 이거인 말씀이신 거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신기한 게 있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자율주행 버튼인 걸로 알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아반떼에도 자율주행이 들어가네요.
예. 그 기본으로 다 들어갑니다.
이거 혹시 써보셨나요?
네, 이제 구간 단속 있을 때 네, 자주 애용하거든요.
이거 차량을 잘 잡아주나요?
예, 아유, 생각보다 잘 잡아줘가지고 예, 가끔씩 고속도로에서 구간에서 켜놓고 잘 잡니다.
근데 오토라이트도 존재해요. 이쪽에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요즘은 뭐 캐스퍼나 모닝도 웬만해선 다 오토라이트 들어가니까 아반떼도 빠지면 섭하죠.
예. 아, 근데 확실히 사회초년생답게, 예, 이게 차량을 뽑은 지 한 달 반? 아, 1년 반 정도 되셨다고 하시는데, 키로수가 벌써 45,000킬로가 넘었어요.
예, 예. 요즘 이제 다니는 곳이 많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키로수가 많이 늘게 되네요.
어디, 뭐, 장기적으로 뭐 어디 출장을 가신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신 거죠?
네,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일단 오토 에어컨도 차량에 들어가 있고요. 예, 뭐, 엉따 또는, 통풍 시트 또는 엉따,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 3단 조절이 가능하고요. 예, 아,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와, 이게 핸들 열선은 제가 타고 다니는 쏘렌토 차량에는 없거든요. 예. 여기 조수석도 엉따가 3단으로 존재하고 있고, 공기청정 모드가 있나요?
예, 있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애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살짝 담배 피시는 분들한테는 좀 필요하신 그런 느낌일 것 같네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가 현대차가 제가 알기로 위에 존재하고 있다던데, 예, 아, 이쪽에 하이패스가 존재하고 있군요.
네.
이쪽이 잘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예, 이렇게 하면은 하이패스를 넣을 수 있고, 예, 이쪽 블루링크 같은 경우에는 뭔가요?
후불카드입니다.
이제 뭐 차량 원격으로 제어하는 서비스인데 옆에 뭐 SOS만 안 누르시면 되거든요.
아, SOS를 안 누르시면 되는데 SOS를 눌러보고 여기, 네, 종류를 한번 누르고 난 뒤에, 예, 차주님이 굉장히 많이 당황하신 것 같으신데 제가 K8도 한번 이렇게 했었거든요, 사장님.
어어어어! 예.
<laughs> 예.
저작권.
굉장히 사장님 좀 빠방한 그런 노래를 듣고 계시네요. 예.
예, 기분이 좋을 땐 그런 거 드려야죠.
일단은 사이드미러는, 예, 이게 하이패스가 이쪽에 들어있다 보니까 굉장히 가볍고 얇은 슬림한 그런 느낌으로 나오고 계시네요.
예, 요즘 트렌드에 맞게 딱 frameless로 나오죠.
그리고 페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알로이 페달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원래 이것도 이제 순정으로 나올 때는 이제 그냥 검정 시꺼먼 그냥 고무로 나오는 건데, 그것도 이제 그냥 차 나오자마자 그냥 다 바꿔버렸어요.
네네. 아, 이게 그럼 페달도 사장님이 변경을 하신 거네요?
예, 그죠.
아, 이게 원래 검정 색깔로 돼 있는데 은색 이걸로 바꾸셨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맞습니다.
혹시 트렁 앞에 본네트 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아, 이게 1600cc라고 말씀하셨죠?
예.
굉장히 지금 키로수가 많이 되다 보니까 때가 많이 타긴 했네요.
예.
혹시 신차들은 요즘 여기에 고압수를 뿌려도 된다고 하던데 혹시 사장님은 고압수를 뿌려보시거나 그런 적이 있으신가요?
예. 아니요, 저는 한 번도 없습니다.
아, 고압수는 뿌려보신 적 없으시고요.
예.
엔진룸 청소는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전혀 없습니다. 엔진은 뭐 이제 흡기 필터 뺄 때 말고는 낼 일이 거의 없다 보니까, 예.
흡기 필터요? 흡기 필터는 어떻게 빼는 건가요?
흡기 필터는 그냥 뭐 간단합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이 고리 두 개 딱 제끼고 이렇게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빠지거든요.
이게 흡기 필터를 빼게 되면은 차량에 무리가 가는 게 아닌가요?
예. 뭐 무리가 가기야 가겠지만은 뭐 차가 굴러가는데 상관없으니까 그냥 가끔 조금씩 이렇게 그냥 번화가에서 기강 잡을 때 그래도 나는 다른 아반떼랑은 다르다 약간 이런 느낌 들 때 이렇게 빼고 다닙니다. 예.
혹시 이거를 빼고 난 뒤에 엑셀을 밟게 되면 이제 소리가 크다거나 그런 건 없나요?
소리 많이 커지죠. 예.
혹시 한번 밟아주실 수 있나요, 사장님?
아, 당연하죠.
그래서 이런 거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아, 이런 분이 사장님 혹시 스포츠카 뽑으신 거 아니시죠?
안 그래도 아반떼 N이라는 소리 많이 듣거든요, 이거.
아, 이 굉장히 이제 소리가, 예, 뽑은 거보다 한 두세 배 정도의 차이가 있네요.
네, 진짜 이게 소나타에도 해보고 이제 다른 차에도 많이 해봤는데 소나타는 딱히 크게 효과는 없더라고요. 근데 진짜 아반떼는 이 흡기 필터를 뜯었을 때 이게 굉장히 효과가 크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 필터가 한번 빼게 되면 잘 안 들어가나 봐요, 사장님.
그러면 절대 오늘따라 아, 이게 참 많이 써보겠네요, 진짜. 이거를 됐어.
그 제가 듣기로는 예전에 흡기 필터를 빼고 난 후에 이제 조립을 제대로 안 했다가 그 할머님 분을 태우고 가시다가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나서 할머님 분이 좀 많이 당황해 하셨다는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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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혹시 썰을 한번 풀어줄 수 있나요?
이제 이 흡기 필터 뒤에 보면은 이 차 같은 경우는 뒤에 고리를 완전히 걸어야지 흡기 필터가 이제 완전히 바뀐 게 되는 건데, 제가 이제 뒤에 고리를 못 보고 그냥 이렇게 후크만 걸었다가 잠금만 딱 걸었다가 이 이제 공기가 이 뒤로 열린 그 틈으로 이게 투입돼 가지고 그 소리가 더 크게 나다 보니까는 결국에는 할머니 태운 채로 오픈 흡기를 또 강제로 또 그렇게 경험을 시켜드렸습니다.
아, 할머니 분께 이제 오픈 흡기 체험을 한번 시켜드린 네, 그런 차주가 되겠네요.
네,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난 후에 뭐 차량에 대해서 뭐 지금 만족하시는 거 또는 이제 불만족하시는 게 또 따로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만족하는 부분은 그냥 뭐 가성비 좋게 딱 뽑을 수 있는 차가 아닐까, 요즘 시대에. 제가 2천만 원 초반대에 딱 뽑았는데, 네, 그래도 요즘 거의 <laughs> 요즘 같은 물가에는 거의 그런 차를 뽑을 수가 없다 보니까는 2천만 원 초반대에 차를 산다면은 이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음, 예.
근데 제가 이제 좀 눈이 높아진 건지는 몰라도 한 이 차를 오랫동안 타다 보니까는 이제 가끔 답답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 네,
아, 아, 최강의 가성비 차량으로는 이제 첫 번째로 뽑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고요.
네, 제가 가성비 하나는 좋아요, 진짜.
예, 그럼 혹시 단점에 대해서는 뭐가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차가 안 나가요.
차가 안 나가신다.
예,
예, 그러면 사주님이 좀 밟으시는 편이신 거고, 차는 안 나가시는 거고, 또 다른 단점은 있으신가요?
예, 맞습니다. 코너링도 안 좋고, 이제, 예, 좀 여러모로 좀 원가 절감도 많이 심해지지 않았나.
코너링 안 좋으시고, 예. 아, 원가 절감도 좀 많이 눈에 띄신다.